후대라서.
케인 위로 올리네.
이야.
까비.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
시야 노플이요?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살았네.
케인?
케인 어디 있었어?
여기.
Bottom에?
응. 아마 이거 먹겠지? 케인 여기?
어, 케인.
아플 텐데.
나 내려간 중. 먼저 가요, 내가. 내가 먼저 가요?
어.
하지, 봐주지, 이거? 여기?
이거. 아, 이거 에반데?
이거 형이 콜을 좀 해줘야 돼. 우리 미드가, 맵리가 좀.
죄송합니다.
오케이.
아, 씨.
아우, 쟤도 딸피네.
아, 이랬어.
노플?
아니야, 플래시 있어.
아, 있어?
네, 이거 집 한번 보내줘요. CS mid한테 풀 빼주면 제일 좋고. 여기다 와드 놔야 돼. 예, 여기다, 여기 더블 쏘았다. 여기다 더블 쏘았다, 여기다가.
봤어, 봤어.
나왔다. 아, 얘 뭐해? 야, 이런 벌레한테 닦인 거야? 뭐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할 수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까비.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쟤드가 왜 여기 겨우 있는 거야? 아, 나 죽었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쉽고.
똑같은데? 아, 너 정글러 가서 존나 패고 싶다, 진짜.
와드. 앞에서 나대는 거 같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 넘네.
뭐라지?
요런데 와드 넣어줄 수 있으면 넣어주시면 좋아요.
냉.
아유, 핑알.
아, 마트가 핑어밖에 없었어가지고.
아, 네네. 귀한 핑알을.
하하.
<clears throat> 어, 칼날부리 케인이 먹었나? 아, 털었구나. 케인 타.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버텨봐. 버텨봐.
이긴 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안 되겠다.
야, 얘 그거 못 이겨요, 나. 지금 안 되겠더라고. 아까 낚인 게 좀 커가지고.
처치했습니다.
집 가죠.
네?
아, 밀렙자.
밀렸다 이거. 아, 쟤도 아직도 있나?
하는 중.
저도 뛰고 있어요.
어,
나 강타 없어.
강타 있어요?
킬로 만족하자.
형이 먹었는데, 유충?
뭐야, 내가 먹었다고? 그럼 나 세 개 다 먹은 건데?
아, 두 개 먹었어. 이러면 하나다.
아, 오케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1층 3개 용 하나 먹었고.
아, top은 진짜 끝났다, 이거. 없어. 일이 없어. Top 1, top 1.5렙.
나 갈까? 내가 top을 갈까?
어, 텔 타서 이거 CS 다 먹어. 어, 다행이다, 그래도 CS.
세라핀 좋은데요? <laughs> 개쎄네 그냥.
아, 나 쟤도 좀 많이 세.
응.
어, 저기 안 돼.
까비.
케인.
아비.
여기 물려
mid 선push 밀고 형 정글 쑤셔도 돼. 나 이거 선push 개빨라 내가.
얘 근데 jungling 빨라서 아마 다 먹을 거야.
아, 다 먹어, 다 먹어. 시에 밀어줘. 쟤들 미아래요?
이게 없어요.
나 이거 bottom 쑤시러 갈게.
오케이.
쟤 얘가 나 갈게.
이거.
나도 갈게.
아, 가져.
다시 왔어요.
여기가 그부도 온다. 알았어. 조이 미야? 조이 내려올 수도 있고.
다이브 갑시다, 다이브.
나 미드 받으러 갈게요 형님.
뺄 것 같아.
조이 미 계속 미야.
아, 이게 안 돼? 아씨. 그래도 밀어내서 루시안 존망했고요.
조이 리, 조이 리.
조이 온다.
조이 미드 받으러 올 거야. 아, 쟤도 좀 빡세.
그래도 한번 싸우겠다.
조이 bottom 갔다. 나 이거 mid.
아, 이 안 맞았다.
까비.
어, 아, 내 궁.
제압되었습니다.
조이 노플.
제가 잘하더. 미드 풀채굴 중 지금.
풀 쓰고 죽었어. 아, 풀 쓰고 지금 궁기.
쟤도 no궁이죠?
음, 아까 궁 썼어요.
아, 쟤도 누구야 형님.
한번 가볼게요. 될나 모르겠다.
미드 깼다 이거 이러면. bottom에 한 턴 벌어줘가지고.
노플이에요, 노플. 노스펠.
저도 필요 없어요. 전 개투벅이라서.
컷!
나이스.
뭐야?
쟤도 노플인 것 같은데?
미드 밀어놨고.
오, 씨발.
미드 1차 밀어놨어요 우리가.
씨발, 씨발.
조이 내려간다. 이제 내려간다. 조이.
씨.
조이 내려가는 무빙. 하진아 이제 swap해야 될 것 같아.
넹.
하진아 미드 받았대. 나 사이트.
어, 이거 한 칸만 뚫고 가도 되나?
어, 한칸 뚫고 와. 한칸 뚫고. 텔로 받아야 될 거야 그러면은. 아니면 성훈이 형이 그냥 미드 한 턴 먹든가.
아, 내 뭐,
어, 하진이 집 갔다가 그냥 귀환 찍고 와.
음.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제드 궁 없지? 플래시는 알아?
풀은 나한테 안 썼어.
썼어, 얘.
아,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미드에 텔 탈게요.
네.
아플 텐데.
<laughs>
조이 미아이. 아, 여기 있다. 예, 케인 내려가요.
탱 팔고.
바텀으로.
조이도 갔다, 조이도 갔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궁 쓰지 말고.
까비.
더블 킬.
아, 그럴 걸 그랬나?
저 가는 중. 어이구.
어,
저 있어, 저 있어, 저 있어.
뭐야?
응. 아, 뭔가 아쉽다.
까비.
깠어. 탑.
나이스.
아, 제가 턴 벌어준 김에 딴 거야.
저희가 미드 갈게요.
미드 1차 까놨어요?
시간 내려가겠네.
나는 살짝 뺐어요. 유충 먹으러 가야겠다.
탑 1차 깠고.
파괴했습니다.
W.
적이 학살 중입니다.
풀 썼다.
이제 바텀, 탑 가면 돼야 지나.
응.
탑 1차 밀어놨어.
<coughs>
예. 도와줘.
블루 먹으러 갈게요.
아, 유충 주기 싫었네.
뭐, 안 먹.
싸워보면 저 텔로 가능하긴 한데.
근데 좀 늦은 것 같은데.
저 텔 가능해요.
아, 가보자, 그럼.
바텀 1차 밀어놨고. 나도 뛰는 중.
먹겠네.
아, 이게 안 되나? 쟤도 노궁, 쟤도 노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네, 대시 빠졌다.
사이드를 조이가 밀면 어떡해. 죽여버리고. 형, 나는 빈사를 못 가?
가지.
가렌이 빈사야?
까비.
아, 제드 성능 잡았다, 이제. 아, 초반에 말린 거 죽을 뻔했네.
말수 없네.
제드 top. 조이가 또 bottom 오겠구만.
케인, 케인, 케인.
나도 mid 붙는 중? 내 쪽으로 와도 됨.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뭐야? 우리,
타겟팅이 그렇게 되는 거야. bottom 한번 따보던가.
빨리 도냐가 떠야 되는데.
나 가볼게 하지나?
음.
용 붙는다, 이거.
얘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몰라? 어,
여기 있잖아.
제드감, 제드감, 제드감.
파괴되었습니다.
제드 남이 다감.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버텨봐, 나 가는 중.
형, 욕 먹자. 빨리지 말고.
어.
둘이 안 돼, 뚜벅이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잡았어, 여기? 다 잡았어?
알 수가 없네.
어.
Triple kill.
쉽질 않네.
아, 룰루야. 너 룰루 해라.
그럼.
네가 룰루고, 룰루가 나야. 너 이제부터 그냥 룰루라고 부를게. 정우, 너 닉변, 너 그냥 개명해.
어,
강룰루씨.
오케이.
오.
적을 처치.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썼길라.
밀다가 뒤질 것 같은데. 뛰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뛰어.
레드 아무도 드세요. 안 돼, red.
가렌 드세요, 가렌.
Red, red.
아, 참, 형 정글이지? 나 잠깐 내려갈게. 하지가 top 가줘.
냉.
내가 텔이 없어가지고. 어, 이거 벌써 먹어?
뭐야.
이걸 벌써 먹어?
푸시하는 거 때리고 싶어.
시간 내려온다.
시간 녹음.
확인. 저 여기 있음.
오이 간다.
나이스.
미드 푸시해도 돼요? Bottom도 푸시 중. Top도 푸시 중. Top push해 그냥.
응.
오, 씨, 깜짝이야.
왜 케인?
예.
Bottom 밀었고. 내가 상대 정글 다 먹고 있어 이거. 그냥 스무스하게 하면 이긴다 우리가. 사이드 안 잘리고. 하진이 좀 깊다 싶으면 빼봐. 근데 제드가 여기 있어가지고 잘리진 않겠다.
응.
살려주세요, 씨발.
선 밀게요, 그냥.
다 빨았다, 이거. 다 빨았다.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웽?
했다고 와야지.
이년아, 한 대만.
나이스.
예.
킹렌이야 킹렌. 나 쓰리컨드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가렌 지리지 않냐?
어.
초반에 진짜 개말리긴 했어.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캔 여기.
피 흘릴 시간도 없어.
근데 정말 다 먹어주는 중. 아재, 탑 한번 더 먹어도 돼.
Mana가 별로 없는데.
아, 그래? 알았어. 뭐.
네가 블루 먹어서 그렇잖아.
아, 내가 블루봉,
아련이 무슨 블루가 필요하다고.
아니, 형 생각 없이 먹었어.
아,
미안해.
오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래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다 했는데, 아깝다. 강화키 있는데. 너무 아쉽다. 얘 궁 다 빠졌어요.
어이씨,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개인이야?
<laughs>
하나 줘야 되나? 제드 텔 있어요.
주고 싶긴 한데. 나 가고 있긴.
정민이 그냥 신났네. 아, 신났어 그냥.
나 지금 너무 신나!
먹어보자.
아니, 나 방금, 나 1, 14, 141인가 그랬다고. <laughs> 절망적이었다고.
안 치나?
치고 있나?
가보자.
없는데, 여기?
오,
아, 치고 있다.
어?
뭐야 이거?
룰루와 함께라면?
다른 소리.
룰루와 함께라면 난 뭐든 좋아. 조이 따, 조이 조심. 내가 맞을게, 내가 맞을게.
나이스.
계속 어디?
그러면 탑 밀면 될 것 같아.
지금 저 새끼 썩었어. 그 케인. 내가 정글 다 먹어가지고. 때려.
응?
갈게. 정글 먹으려고. 야미. 어, 까비.
아, 무서워.
예,
빨리 가라.
뒤돌라다가 나한테 들켜버렸넹.
샤.
그런 거 안 통하지, 마. 뻔해, 뻔해.
어, 또 아프다.
사이드를 안 밀고 오면은 우리가 여기서 하루 종일 처박고 있겠네. 성훈이 형 거의 푸시해줘. 우리 여기 밀게.
아,
아, 일기토 쓰고 있을까? 여기 밀었어요, 근데.
<clears throat> 걔 노궁? 루시안 노궁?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들어?
나 제압 풀어서 이제 상관없겠다.
야, 맞추겠다, 맞추겠다, 맞추겠다.
응, 3초.
여기가 먹었다.
아, 내 궁.
공기 팡팡!
와우 와우.
죄송합니다. 제 궁. 날아왔어요.
룰루 사면 10억! 룰루 사면 10억 줄게, 진짜. 바로 입금해.
아,
넌 간절함이 없다? 돈 벌 자격이 없다, 넌.
아, 씨발, 니말 듣고 힐 괜히 썼네.
<laughs>
너무 얘네.
10억에 바로 풀스펠 막아버리네.
어? 얘네 안 먹나?
네, 바로 가겠다.
먹고 있어. 먹고 있을 텐데.
에, 바로 뺏어 먹는데?
세 명이서 먹을 것 같아. 세 명이서 먹고 있네?
그냥 스틸 가져야.
여기서 스틸 뽑고 유튜브에 올려버리기.
안 먹네?
안 죽.
형, 솔바론? 솔바론?
아, 근데 와드 있을 것 같은데.
형, 여기 있으면, 여기 제일 약한 발언이에요, 이게. <laughs>
안 될걸, 이거?
유튜브에 미친 작자.
일본 후퇴.
정글 수시로 가자.
블루 이제 나왔는데 얘네.
이번에 하진 줄게. 하진이가 먹어.
아, 이거 내가 먹으면 모든 사람이 먹어.
응.
꺼져라!
아, 쟤도 죽였어. 야, 아무리 하든가. 아미세, 아미세.
롤 졸라 빠르네.
아, 가렌 안 죽네.
어,
어, 니가 맞아.
어.
달다요, 형님.
어우. 살아났어, 살아났어.
아미세, 아미세.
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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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냐.
야호.
제제이.
나이스.
가렌 carry. This is Demacia.
수고하셨습니다.